병술년 상달하고 정월이라 대보름, 동녘하늘 해가 솟아 성인봉에 걸렸구나. 전북 고창에서 전해 내려오는 줄 빗는 소리 가운데 한 대목입니다. 아직도 고창에서는 100여 년 전의 대보름굿이 그대로 전승되고 있다고 합니다. 옛 마을굿의 원형을 그대로 간직한 고창 농악과 선산마을의 한판 굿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이 용 만들고 해갖고 춤추고 이렇게 나가는 거 보면 미치게 놀았어.
고창 선산마을 사람들의 신명이 하늘까지 뻗쳤다. 줄 하나 걸쳐매고 온 마을을 돌면서 땅신을 두루밟고 하늘신에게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는 사람들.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재밌어요.
좋습니다.
네, 막걸리 하나 먹어요.
막걸리라도 한 잔 있어야지 가지. 목말라 죽겠는데 어떻게 줄만 끌고 가다니냐.
젊은 사람이건 나이 든 사람이건 이날 하루만큼은 풍물소리에 묻혀 하나가 된다. 벌써 수백 년 전부터 이 마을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왔다. 이날은 바로 정월 대보름. 선산마을에서는 가장 큰 명절날이다. 음력 정월 열나흔날, 대보름을 하루 앞둔 선산마을은 조용하다. 그런데 오후가 되면서 뭔가를 기다리는 듯한 주민들의 모습이 눈에 띄는데.
기다리는 이에게 화답이라도 하듯이 풍물소리가 울리며 굿패가 등장한다. 선산마을 주민들로 구성된 마을 굿패는 집집마다 돌면서 지신밟기를 한다. 마을 사람들은 이를 매굿이라 부르는데 마당에서 매굿을 치면 1년 내내 액운이 없어지고 가족 모두 건강 무탈해진다고 믿고 있다. 굿패를 이끄는 사람은 대포수. 사냥꾼 복장을 하고 굿패의 맨 앞에 서서 흥을 돋우는 역할이다. 집집마다 덕담을 해가며 걸립을 받아내는 것도 대포수의 몫이다.
꾸요! 이 집이 이성환 댁이라고 하는 집이 맞아요? 365일 말이요. 아무 사고도 없이 그저 무사고로 그참 저참 댕기기를 나는 바랍니다. 우리 구청님들이.
덕담에 대한 답례로 집주인들은 쌀과 돈을 내놓는다. 대보름굿에 쓰일 떡이며 술을 장만하는 돈이 이렇게 모여진다. 선산마을 대보름굿이 알려지면서 벌써부터 구경 나온 외지인들이 많다.
우리 곁에 다 우리 마을의 풍속이 그전 옛날부터 이렇게 풍속이 내려와서 경운기면 경운기, 차면 차, 트럭차 뭐 말할 수 없이 다 이러고 한 번 두 번 그저 사그 사위것들을 이러고 주는 거예요. 그건 좀 알으세요. 바빠요.
저는 광주에 있거든요. 자주 와요, 동네. 활력소가 되죠. 한 번씩 이렇게 왔다 가면은 마음속으로 안정이 되니까 좋아요. 갈 수 있는 고향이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매굿 소리가 울리면서부터 이미 사람들 마음속에는 휘영청 대보름달이 떴다. 마을 회관에서는 벌써부터 고기 굽는 냄새가 진동을 한다.
그냥 어렸을 때부터 계속 보고 자랐어요. 1년, 해년마다 이거를. 그래가지고 직장 생활 해도 이게 꼭 기억에 남아요. 이게 하나의 본능이죠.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맞고 자랐으니까 어른들 보고 배우고.
예? 그다음 이런 고기도 이렇게 같이 한 잔씩 먹으면서 막걸리도 한 잔 할 수 있는 그런 정이 있기 때문에 올 수밖에 없죠. 예. 전주 살아요. <laughs>
직장 생활 때문에 타지 생활을 하는 젊은 사람들도 이날만큼은 고향을 찾는다. 이래저래 찾는 사람이 많다 보니 돼지만 8마리를 잡았다. 농촌 체험마을로 선정되어 두부 공장까지 갖추고 있는 선산마을. 막 만들어낸 뜨끈한 두부에 돼지고기 한 점. 거기에 막걸리와 김치만 얹혀지면 잔치상은 따로 차릴 것도 없다.
대보름날 아침, 회관 앞마당은 벌써부터 사람들로 가득 차 있다.
가치가 충분하죠. 그 전국적으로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계기도 없고 또 직접 이렇게 마을에서 그 어떤 재현이나 시연을 위해서가 아니라 직접 이렇게 마을에서 남아서 전통으로 남아서 하는 곳은 여기가 유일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내려올 수 있는 어떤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보죠. 볕단 이만큼씩 딱 잡아갖고 딱 추려갖고 어르신 뒤에서 서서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줄 비빌 때 뒤에서 줄 돌려주고 이것들을 눈치껏 하자 이제부터. 알았지?
말로만 듣던 마을굿에 직접 참여하고 싶어서 젊은 대학생들도 팔을 걷어붙였다.
어제 저녁 수입이 얼마나 됐어?
햇볕 잘 드는 동산에 앉아 새끼를 꼬고 있는 마을 주민들. 보기에는 쉬워 보이는데 막상 해보려니 헛바퀴만 돈다.
자, 얘들아.
이제 비벼 이렇게, 비벼 이렇게. 비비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아무래도 손에 익지 않은 일이라 쉽지가 않다. 이렇게 짚을 엮는 것을 이 마을 사람들은 줄 들인다고 한다.
들이는 것은 이제 이렇게 날잖아요, 나를. 난다는 줄을 이렇게 길게 난다는 소리가 전라도 말로 그 말하고 똑같은 거야. 들인다. 이게 난다, 들인다. 그 말은 옛날에 배를 짤 때 배를 난다고 그랬어. 들인다. 똑같은 말이야. 그 전라도 사투리.
어이기 연방 받으라 받으 소리요. 여기 연방 받으라 받으 잘한다. 정월이라 대보름날.
줄을 들이는 이유는 줄다리기와 당산제를 위해서다. 선산마을에서는 이를 줄역사라고 한다. 소나무 몸통에 집단을 묶고 길길이 엮어가는 줄들이기. 서로 소리를 매기고 받아가며 오전 내내 줄을 엮는다. 세 가닥씩 9가닥, 그러니까 모두 27가닥의 줄이 모아져서 하나의 줄로 완성된다. 일 삼아 하자면 지루할 법도 하지만 풍물소리에 막걸리가 있으니 보는 이도 엮는 이도 연신 흥이 그치지 않는다.
짚으로 엮은 줄은 끊어지지 않도록 단단하게 돌려준다.
근데 이제 줄이라는 게 이게 용을 상징하는 건데, 이 줄을 메고 이렇게 마을 전체를 돌면은 옛날에 이렇게 줄을 감고 돌았는데, 예, 우리 마을에 도둑이 들어와갖고 물건을 훔쳐가지고 나가질 못했다고 그랬어. 줄이 넘어간 자리를 못 넘기 때문에 아침에 그 도둑을 잡았는데, 그래서 그게 지금까지 해오는 것인데, 악시 이게 아는 애가 있거든. 눈이 많이 와갖고 못 오는 애는, 예, 그 마을, 우리 마을에 그 교통사고랄지, 예, 군대 가서 사고 난다든지, 이게 이제 사고가 빈빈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아, 이거 안 하면 안 되는 것이다 해서 지금까지.
얼추 300년이 넘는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선산마을의 줄 역사. 굿에서 차지하는 줄의 의미가 크기 때문에 굿이라고 이름하지 않고 줄 역사라 이름 붙였다. 용을 상징하는 이 줄은 한 해 동안 마을의 안녕을 지켜줄 수호신이다. 그만큼 줄을 엮는 손길에 정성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 노인들만 살고 있는 마을이라면 언감생심, 마음은 있어도 엮을 엄두가 안 났을 것이다. 다행히 선산마을에서는 대를 이어 줄역사의 전통이 이어지고 있다. 30, 40대의 젊은 사람들이 줄역사를 위해 고향을 찾고 있으니 이것이야말로 이 마을의 큰 자랑이다. 줄이 완성될 즈음 축하사절단이 마을 입구에 도착했다. 고창 농악보존회 회원들로 구성된 문굿패다.
문굿은 어느 한 패가, 그러니까 전문패도 좋고 마을의 패도 좋고요. 다른 마을에 들어가기 위해서 치는 굿입니다. 그러니까 그 마을에 굿을 치러 들어가겠다고 신고를 하면 그 마을에서는 마을 입구에다가 문을 딱 잡아놔요. 그러면 그 문 앞에서 치는 굿이 문굿인데, 문굿을 잘 쳐야만이 마을 사람들이 문을 열어줍니다. 그러면 그 마을에 들어가서 저희 패랑 그다음에 이 마을 사람들이랑 같이 모여서 하루 종일 굿을 치고 있습니다.
줄역사 못지않게 관심을 끄는 것이 문굿이다. 이미 사라졌던 문굿을 고창 농악보존회에서 10년 전에 재현했다.
문굿에는 격식이 있다. 나발소리를 주고받으며 수인사를 나눈 후 본격적으로 문굿이 시작된다. 주로 전문 굿패들이 했던 문굿은 그 구성부터가 화려하다. 무동을 태우는 것은 물론이고 구성원들의 화려한 개인기로 보는 이들 압도한다. 기량이 충분치 않으면 마을에서 받아들이지 않았으니 최고의 실력을 갖춘 굿패만이 마을 안으로 들어올 수 있었던 것이다. 풍물소리에 어깨가 들썩거리지 않는다면 굿을 볼 자격이 없는 사람이다. 모름지기 굿이란 모두가 어우러질 때 제 맛이 나는 것. 고창 문굿은 그러한 대동굿의 진수를 보여준다. 금줄에 굿패를 환영하는 지전들이 꽂히고 드디어 굿패가 마을 안으로 진입한다. 문굿패는 진입을 허락해준 마을 사람들에게 감사하는 뜻으로 한바탕 신명난 판굿을 펼친다.
앉아서 자박해! 앉아서 자박해! 이번에 이겨야 우리 마을 풍년입니다. 하나, 둘.
문굿이 끝나면 줄다리기가 시작된다. 남자 여자 편을 갈라 줄다리기를 하는데 세 판 중 두 판을 여자가 이겨야 풍년이 든다고 한다. 풍년도 풍년이지만 남자들이 힘을 아껴두는 이유는 따로 있다. 오방돌기가 시작되기 때문이다. 줄을 어깨에 메고 마을을 도는 것을 오방돌기라고 하는데 선산마을 줄역사 중 가장 역동적이고 힘이 넘치는 부분이다.
1.5km 돼요. 근데 가다가 장난이 많아요. 장난이 많은데 거기다 줄을 놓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만큼 자기 같은 상태에서 머리하고 남자 머리가 장난을 쳐요. 그 부분에서 나름대로 내가 놀 수도 있지만은 최대한 제가 이거를 놓으면 안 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 예, 절대 놓으면 안 됩니다.
청룡, 황룡 엮은 줄을 둘러매고 마을을 도는데 웬만한 장정들도 옷자락이 흥건히 젖을 만큼 힘든 노역이다. 구경꾼들까지 오방돌기에 가세해 마을 사람 20명 남짓이 하던 오방돌기가 집단놀이가 됐다. 줄을 메고 마을에 동서남북을 돌면 괴질이 안 생기고 농사가 잘 된다고 한다. 그런 결과도 중요하지만 오방돌기를 하는 과정에서 쌓이는 단합심과 연대감도 선산마을 줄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장점이다.
선두가 앞에서 장난을 치면 뒷사람들은 줄을 놓지 않기 위해 안간힘을 쓴다. 그러나 처음으로 줄을 매본 사람들은 십중팔구 줄을 놓치기 십상이다.
예, 괜찮아요. 재밌어요. 어? 예, 재밌어요.
좋습니다.
말 시키지 마세요. 이쁜이!
선두는 오랜만에 고향을 찾은 청년들 차지다. 전통을 이어간다는 자부심이 해마다 이들을 고향으로 이끈다.
오방이라는 것은 여러 방호가 동서남북, 동방, 서방, 남방, 북방, 중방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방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이 오방을 두루 돈다는 것은 살피다, 아울러서 소위 말하자면 아까 말했던 일개 줄로만 볼 것이 아니라 그걸 청룡, 황룡을 형상화한 지금 줄이거든요. 줄이라는 자체가 우리 마을에서는.
벌써 1시간째 선두보다는 꼬리가 먼저 지친다.
아이, 막걸리 하나 갖고 막걸리 못 가봤어.
막걸리 두어 잔에 다시 기운을 차린 청년들은 막판 장난에 시간 가는 줄 모른다. 대개 풍물굿이 그러듯이 다소 전투적인 성격을 지닌 오방돌기는 고창 지방만의 독특한 민속 전통이다.
이 고창이나 영광이나 이 정읍이나 부안 같은 경우는 해안 지역이기 때문에 진안이나 남원, 임실 같은 그도고는 굉장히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집단성이 강하고 제가 와서 보니까 그 유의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축제들을 지역마다 그 특성을 살려가지고 해나간다면은 우리가 그 발렌타인데이나 화이트데이 같은 경우 그런 의례 축제에만 지금 물들어가지고 이런 축제들이 사라지고 있는데, 그 정월 대보름이나 3월 삼진날 또는 5월 단오 같은 경우를 지역마다 특성화해가지고 매달 있는 세시풍속 축제로 만들어 나간다면은 그것이 결국은 세계의 모든 사람들을 불러들이는 아주 관광 상품으로 자리 잡을 것인데, 이러한 공동체 놀이를 통해 가지고 마을 사람들이 그 단합하고 그것이 지역의 관광 상품으로서도 아주 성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줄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주민들의 단결과 마을의 안녕을 도모하는 선산마을 줄역사. 줄역사의 종착지는 마을 앞 당산나무다. 마을 곳곳을 돌며 액운을 막아낸 줄을 당산나무에 감아주는데 마을 사람들은 이것을 당산나무 옷 입힌다고 표현한다. 몇 해 전 태풍으로 당산나무가 고사하는 바람에 선산마을 사람들은 아기 당산을 금이야 옥이야 키우고 있다.
그리고 여기 이 당산도 옛날에는 이 아람제비가 있었는데 태풍으로 고목이 돼갖고 넘어가고 요놈이 이제 거기서 이제 씨 떨어지고 그놈이 난 놈을 마을에서 이제 가꾸고 이렇게 지금 어리지 이곳은.
어린 당산나무를 키우다 보니 옷 입히는 데에도 더 정성이 들어간다. 청룡, 황룡 수호신이 아기 당산을 잘 보살펴 주기를 마을 사람들은 속으로 빌어본다.
마음이 흐뭇하죠. 동네 전체적인 예를 들어서 애우는 싹 버리고 좋은 좋은 복만 오게끔 딱 우리 이제 당산 할아버지가 다 우리 마을을 지켜줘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완전히 여기다 정성을 들여요. 우리 마을 양반들이 정성을 싹 들여요.
당산제를 끝으로 선산마을 줄역사는 막을 내리지만 사람들은 당산나무 앞을 떠날 줄 모른다.
나 어렸을 때부터서 쭉 해나오는 이 행사입니다. 일제 강점기에 소위 말하자면 모든 병기를 만들기 위해서 그릇 유기를 공출해 갔을 때도 우리 마을만은 유일하게 대항으로 쟁을 만들어서 이 행사를 끝이지 않고 연결 이어 오늘날까지 내려왔어요. 예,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우리가 옛 어른들의 그 풍습을 지금까지 잊지 않고 답습해서 그라도 흉내라도 내서 이어 올라오는 그런 뜻이 우리 마을 주민들에게는 담겨 있다고 이렇게 봐야 할까요? 예.
이렇게 흥겨운 판 보는 게 이제 힘들잖아요. 서울 같은 데서는 쥐불놀이 같은 것도 이제 못하고 대보름이라 그래도 그냥 뭐 집에서 가족들끼리 땅콩이나 까먹고 그러는데 여기는 정말 대보름 하면은 이렇게 다 같이 하나 될 수 있고 그런 좋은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나 사람이면 느낄 수 있는 그런 뭐라 해야 되지, 옛날 우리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있는데 느끼고 있는데 사람들이 지금으로서는 이제 자기가 깨닫지 못하거나 알아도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서울 같은 데서. 근데 여기는 오면은 다 같이 어우러져서 즐거운 한판도 벌일 수 있고 이렇게 좋은 어르신들 얘기도 들을 수 있고 이런 굿자리가 흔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내려온 보람 있죠, 이번에.
정월이라 대보름. 선산마을에는 너와 나를 엮어주는 줄이 하나 있다. 전통을 이어주고 역사를 만들어온 줄. 그 줄에 기대어 사람들이 살고 있다.